윤지원 정유미은 석지원 주지훈과의 예상치 못한 입맞춤으로 인해 극심한 혼란과 후유증에 시달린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어젯밤에 제 방에 오셨던 분이 계신가요? 라며 키스 사건을 기억하지 못하는 석지원에게 분노 섞인 시선을 보낸다. 윤지원은 자꾸만 석지원의 입술에 시선이 머물렀고 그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본능적으로 시선을 피했다. 그날의 키스 이후 그녀는 감기에 걸리는 등 후폭풍에 시달렸다. 반면 석지원은 그녀의 이런 행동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윤지원이 라일락은 미친 꽃이라 피지 않는다며 부정적인 말을 반복하자 석지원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내가 이사장을 그만두든 당신이 나와 사귀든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요라고 응수하며 그녀를 도발했다. 윤지원은 창채부 부장 이재규 김희창을 대신해 서울에서 열린 수시모집 대비 연수에 참석하게 된다. 퇴근하던 석지원은 서울행 버스를 놓친 윤지원과 공문수 이시우를 자신의 차에 태우고 동행한다. 감기에 걸린 윤지원을 위해 히터를 틀어주고 약을 먹기 쉽게 속도를 줄이는 등 세심한 배려를 보였지만 정작 그녀의 감기 원인이 자신이라는 사실은 알지 못했다. 한편 차지혜 김혜원은 질투심을 감추지 못하며 행동에 나섰다. 석지원이 윤지원에게 시간 맞으면 함께 들어가자고 제안하자 차지혜는 윤지원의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석지원에게 걸려온 전화를 몰래 끊어버린다. 더 나아가 그녀는 윤지원의 핸드폰을 자신의 가방에 숨기는 계략까지 꾸민다. 이는 마치 18년 전 석지원의 연락처를 수신 차단했던 과거를 떠올리게 한다. 석지원은 연락이 닿지 않는 상황에서 점점 어두워진 표정으로 안타까움을 자아낸다. 라일락 연애 내기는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다. 윤지원은 석지원에게 왜 갑자기 나타나 내 삶을 흔들어 놓고 꽃까지 걸고 이런 내기를 한 거냐? 나랑 왜 사귀려고 한 거냐? 며 혼란스러운 마음을 터뜨린다. 하지만 석지원은 과거의 상처와 치기 어린 복수심을 드러내며 차버리려고 무참이라고 차갑게 답하며 떠난다. 혼란과 분노 속에서 윤지원은 그날 밤에 왜 그랬냐? 나를 차버릴 거면서 왜 그런 눈으로 날 보며 키스했냐고 석지원에게 쏟아내고 만다. 그녀의 마음속 흔들림과 억눌린 감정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그러던 중 석지원의 이상한 표정을 본 윤지원이 그의 시선을 따라 고개를 들자 눈앞에는 앙상했던 라일락 나무의 보랏빛 꽃이 만개해 있었다. 라일락 나무의 활짝 핀 모습에 석지원은 윤지원과의 입맞춤을 떠올렸고 윤지원은 경악과 혼란으로 물든 얼굴로 이 장면을 마주했다. 이렇게 라일락 연애 내기는 석지원의 승리로 끝이 나며 두 사람의 본격적인 연애가 시작될 것을 암시하며 6회가 막을 내렸다.